안녕하세요, 팜랑입니다. <laughs> 드디어 기다리던 택배가 왔습니다. 예! <laughs> 아, 신나. <laughs> 아, 이게 카누 패들 앱에서 그 조건이 충족되는 그 미션 같은 게 있었는데 그게 제가 충족이 됐나 봐요. 그래서 이게 자동으로 그렇게 된 사람한테 보내준다고 했는데 제가 그게 왔지 뭐예요? 너무 신나. 이거 그래서 지금 언박싱 해보려고요. 같이 해요. 너무 좋아. 뭐가 들어있을까요? 한 손으로 뜯기 힘든데? 잠깐 카메라 놓고 뜯을게요. 짜잔! 신나 신나! 와! 와! 신난다! 진짜다! <laughs> 저 이거 그때 패들로 교환할까 말까 했었거든요. 근데 와, 고맙게 얘를 와 보내줬네요. 너무 좋아. 이거 진짜 갖고 싶었던 건데 와, 어떻게 내 마음을 알았지? 진짜 신기하네. 콜레 주전자 이거 진짜 패들로 이거를 할까, 저 랜턴을 할까 막 그러다가 저걸 랜턴을 한 거였거든요. 주전자 집에 있었는데. 근데 이것도 갖고 싶었어요. 이 너무 좋아. 이거 열어볼게요. 열려라. <laughs> 주전자! 우와! 이렇게. <laughs> 우와! 우와! 이게 사이즈도 되게 작아요. 이렇게 돼요. <laughs> 이거 차 크니게 갖고 다니기 딱일 것 같아. 제가 갖고 있는 주전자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아. 이렇게. <laughs> 카누 자랑 한번 비교해볼까요? 사이즈는 둘 다 비슷해 보여요. <laughs> 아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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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제부터 얘 데리고 다녀야 되겠어요. 아, 좋아. 너도 좋아. <laughs> 오늘 이렇게 카누 땡큐박스 언박싱은 여기서 끝! 너무 좋아요. 아, 요거 짜잔, 얘는 0.6리터래요. <laughs> 자, 그럼 언박싱 영상은 여기서 끝! 안녕! 다음에 또 봐요! 바이! <laughs>